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카누 마일드로스트 미니 240T 세트는 깔끔한 맛과 재구매 추천으로 인기입니다. 47,900원의 좋은 가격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카누 미니 마일드 로스트 아메리카노는 깔끔하고 맛이 좋아 이동 중에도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3kcal 로칼로리 부담 없이 다양한 원두 블렌딩으로 풍미가 뛰어나요. 가성비도 훌륭해 사무실이나 여행에 꼭 필요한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카누 마일드 로스트 아메리카노는 진하고 부드러운 맛이 일품으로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 바쁜 일상에 최적입니다. 합리적인 가격과 훌륭한 품질로 커피 애호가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카누 마일드 로스트 아메리카노 미니는 부드럽고 깔끔한 맛으로 편리하게 즐길 수 있는 커피입니다. 90개입 대용량으로 가성비도 뛰어나며 언제 어디서나 쉽게 마실 수 있어 커피 애호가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카누 마일드 로스트 아메리카노 미니는 부드러운 맛과 간편한 사용으로 바쁜 일상 속에서도 최적의 커피를 제공합니다. 90개입 대용량이 경제적이며 언제 어디서나 즐길 수 있어 강력 추천합니다.